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여러분의 고백하겠습니다. 후렴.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여러분만 할게요. 싱어들 마이크 내리고 여러분들만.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우리 다 같이 전심으로 고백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우리 지금 목소리보다 좀 더 소리 높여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단 한 가지 소원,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의 아름다우심만 바라보며 예수님의 사랑만 내 안에서 넘쳐나서 노래하는 우리 청소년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이 가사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돼야 돼요. 여러분의 평생의 한 가지 소원이, 아, 내가 뭐가 되고 싶어요, 뭐 이거 되고 싶어요, 주님 이거 원합니다, 나의 필요를 채워주세요가 아니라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아멘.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주님만 높여드립니다. 우리 한 번 더, 한 번 더 찬양할게요. 처음부터 찬양할 때 이 가사의 고백이 오늘 이게 기도할 거예요. 이 가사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게 해달라고 한번 처음부터 가사 하나하나를 바라보면서 진실되게 정말 이 가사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게 해달라고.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함.
오직 주님의 임재만 갈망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찬양할까요?
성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하.
우리 전심으로 고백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평생에, 아멘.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악기는 잠시 마셨다가 목소리로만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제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고 찬양하겠습니까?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시고 어떻게든 내가 지옥 갈 영혼 나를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평생에 그 주님의 사랑을 지금 이 지금 찬양한 것처럼 언제나 고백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나의 평생의 단 한 가지 소원은 주님만 높여드리고 주님의 사랑을 찬양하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누리며 천국 가는 그날까지 그 사랑을 누리며 하루하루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가다가 마귀가 생각을 통해서 마음을 통해서 혀를 통해서 방해할지라도 우리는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붙잡고 넉넉히 넘어서 이기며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저 천국을 바라보며 예수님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넘어지기도 합니다. 신앙이 다운이 될 때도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에 봉착할 때 무너지는 마음으로 갈피를 못 잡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무개야, 광현아, 아무개야, 너를 사랑한단다. 그러니까 빨리 다시 일어나. 다시 힘내서 다시 나와 같이 걸어가자 하고 늘 우리 마음속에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한 주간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들어가셔도 됩니다. 네. 이제 오늘은 이 시간에 우리 생일자, 오늘 첫째 주라서 생일 생일 잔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월부터 했죠. 오늘은 오월달 생일 생일인 사람 앞으로 나오세요. 선생님들 중에서도 일월부터 오월달 생일인 사람은 앞으로 나오면은 우리가 같이 축복 기도를 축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들도 같이. 왜냐면은 우리가 선생님들 언제 축복해 주겠어요, 그죠? 주님의 이름으로. 네, 학생들도 우리 오월달 학생들 이렇게 멀리 멀리 이렇게 떨어지시고, 네, 오월 생일 문신 선생님 빨리 나오시고, 어제 이름 몇 명 봤어요. 심은주 선생님. 아이들이 여러분 선생님과 여러분들 위해서 축복할 겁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는 하, 공동체고 가족이기 때문에 같이 서로 서로 축복할 거예요. 여러분도 선생님 축복해 주시고 선생님도 여러분 축복해 주시고. 아주머니 날 우리 할 텐데, 아주머니 날 알죠? 찬양. 네, 후렴만 후렴만 시간이 없어서 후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는 어디죠? 케이크. 아, 네. 네네네. 자, 우리 손을 뻗어서 우리 선생님과 우리 학생들 손을 뻗어서 아주머니 날 후렴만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축복해요. 사랑, 우리 진심을 담아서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사랑하고 우리 친구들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손을 뻗을게요. 이렇게 손을 딱 뻗어요. 뻗어서 축복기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생일을 맞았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날을 맞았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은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찬양하고 주님이 그 맡기신 그 자리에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라고 하신 그 사명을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가는 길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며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가면서 이제 선물 네. <laughs> 네. 전달 전달. 네. 투썸 케이크. 네. 이제 매월 생일자는 투썸 케이크 선물이에요. 조각 케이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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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네, 그러면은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고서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예, 두 눈을 감고 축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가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습니다. 빈손, 빈손으로 오지 않고 감사 예물, 주정 예물, 어, 십일조, 특히 감사 예물에 기도 제목, 감사 제목을 다 써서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이 제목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위로 내주 충만하심의 역사가 늘 예수님과 동행하며 영적 전쟁에서 늘 승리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 아. 마지막 승리 찬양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Romans sixteen, nineteen say. Romans sixteen, nineteen say. 한 번 더. Romans sixteen, nineteen say. Romans sixteen, nineteen say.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평강의 주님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 상하게 하리. 평강의 주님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 상하게 하리. Romans, Romans sixteen, nineteen say. Romans sixteen, nineteen say. 한 번 더. Romans sixteen, nineteen say. Romans sixteen, nineteen say.
감사합니다. 예배를 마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